로고스 오월 말씀 묵상 여섯 번째, 시편 삼십칠 편 사 절부터 육 절. 기쁨은 오직 주님에게서 찾아라. 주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. 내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여라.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. 너의 의를 빛과 같이 너의 공의를 한낮의 햇살처럼 빛나게 하실 것이다. 아멘. 기독교인들이 가장 좋아하는, 또 기도하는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성경 구절 가운데 하나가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입니다. 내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여라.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. 아멘. 물론 큰 오해가 있기도 한 구절입니다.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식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. 기도만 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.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포기하고 어떤 것을 해야 한다는 식으로 이해해서도 안 됩니다. 무모한 도전을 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. 오늘도 우리는 자기에게 주어진 소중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. 바로 이 길이 주님이 주신 길이라는 것을 믿습니까? 우선 그 믿음을 확인하라는 말입니다. 이어서 주님이 주신 길이기에 내 힘을 사용하면서도 주님의 얼굴을 계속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. 내 힘만으로는 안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주님이 주신 소중한 길을 정직한 믿음으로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자주 확인하며 걷는다면 그 길에서 얻게 될 것들을 하나님이 꼭 주실 것입니다. 아멘.